안녕하세요. 자전거 타기 딱 선선한 날씨인데 비가 와서 자전거를 주말에 못 타신 분들이 많죠? 네, 올 초에는 미세먼지 때문에 못타고, 여름에는 너무 더워서 못타고, 이제 막 타려고 하니까 또 비가 오네요. 이 비가 지나가면은 이제 타기 정말 좋겠죠? 네. 오늘은 비도 오고 심심해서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자, 제 레인의 바퀴를 튜브를 뺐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교보재로 쓰는 튜브예요. 이 튜브에 빵꾸를 낼 거예요. 빵꾸를 내고 여기에 보이시는 청테이프, 그리고 일반 박스테이프, 그리고 스카치테이프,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빵꾸난 부위에다가 붙였을 때 이 펑크가 얼마나 그 압이 유지가 되는지, 음, 제 생각에는 테이프를 빵꾸를 내고선 이 테이프를 펑크 부위에다가 붙이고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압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이 세 가지를 하게 되면 세 시간이 걸리겠죠. 네, 그러면은 뭐 한 시간 정도면은 뭐 급하게 이동 충분히 하실 수 있죠. 만약에 계속 막 빠진다 그러면 다시 작업을 하셔야 될 거고요. 그러니까 쉽게 구할 수 있는 걸로 바람을 그 펑크를 때울 수가 있는지, 그 전에 한 가지 이제 간단하게 알려드리려면은, 여기 보시면은 제가 빵꾸, 요거는 제가 교보재로 쓰는 거라 손님분들 가르쳐 드리고 뭐 이렇게 하는 거라 굉장히 펑크가 많이 나 있어요. 많이 나 있고 떼, 떼웠죠. 이렇게 패치 자국이 있죠. 패치 자국이 있는데 바람을 넣게 되면 어떻게 돼요? 튜브가 늘어나게 되죠. 튜브 늘어나게 되면은 이 위에 있는 패치도 같이 늘어나 줘야지 이게 견고하게 붙어 있겠죠. 얘가 팽창을 하게 되면 얘도 같이 늘어나야 되니까, 그러니까 탄성, 그 늘어나는 그게 치수가 똑같아야 되겠죠. 그래야지 견고하게 이렇게 붙어 있겠죠. 근데 만약에 얘는 잘 늘어나고 여기 붙어 있는 건 잘 안 늘어난다 그러면은 밀착이 안 되겠죠. 우리가 이 패치를 붙이고선 이 위에 비닐이 하나가 붙어 있잖아요. 뭐 비닐을 띄어야 되네 말아야 되네 그런 얘기들이 많았었는데, 결국에는 바람을 넣고 나중에 다시 열어보면은 안에 비닐이 돌아다녀요. 왜 돌아다닐까요? 비닐은 얘만큼 튜브만큼 늘어나질 않기 때문에 분리가 돼버려요. 그냥 떨어져 버리는 거죠. 이 위에 비닐이 붙어 있다가 얘가 늘어나니까 견디지 못하고 그냥 떨어져 나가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 생각하기에는 테이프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, 그렇게 오랜 시간은 가지 않을 것 같다라고 저는 예상이 해요. 예상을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뚫었어요. 그럼 바람이 빠지겠죠? 네, 바람이 빠지고 있어요. 여기다가 청테이프를 붙여 놓고선 이 휠 안에다가 다시 낄 거예요. 그러고선 한 사십 정도, 사십 정도, 사십 피에스아이 정도 바람을 넣어 놓고 한 시간 있다가 얼마나 빠졌는지 그 압을 체크해 보면은 요 세 가지 중에서 제일 효과적인 게 어떤 건지 나오겠죠. 그러면은 제가 여기 뚫어 놨으니까 어, 보이시죠? 빵꾸난 거. 여기다가 청테이프를 붙일게요. 제가 가슴에 마운트가 있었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위치가 바뀌어 가지고 그냥 손으로 들고 하는 게 낫겠다 그래가지고 손, 손으로 들고 하니까 이해를 좀 해주세요. 네, 박스 테이프를 쫙 이렇게 뜯었어요. 뜯고선 이게 펑크가 나 있으니까 원래는 사포로 이렇게 쳐주고선 하죠. 그런데 그런 물건들도 없을 때를 가정해서 그냥 한번 붙여 볼게요. 위에 가운데다가 붙이고, 원래는 바람이 다 빠진 상태에서 붙이는 게 맞죠? 바람 좀 뺄게요. 압력이 있으면 계속 바람이 저쪽으로 계속 나오겠죠? 그러니까 오, 네, 제가 실수를 한 것 같아요. 바람을 빼니까 얘가 쪼글쪼글해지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아예 바람이 빠진 상태에서 테이프를 잘 붙여 놓을게요. 음, 어떻게 보이시죠? 이제는 두 손을 써야 되니까 이 상태로 튜브에다가 넣고선 바람을 넣을게요. 제가 두 손을 써야 되니까 네, 일단 여기서 안에다가 넣고선 다시 영상을 연결해서 붙일게요. 네, 지금 사십, 사십까지 넣었어요. 그리고 이쪽 요 구찌 쪽에서는 바람이 지금 새질 않으니까요, 그냥 이렇게 꼽아 놓을게요. 이쪽에서는 바람이 전혀 새지 않으니까, 그러면은 시간이 한 시간이 지나면은 이 안에 압력이 얼마나 빠져일지 여기에서 보이겠죠. 지금은 청테이프로 해놓은 거예요. 그러면 제가 한 시간 알람을 맞춰 놓고, 네, 아, 그렇게 하지 말라고요? 네, 그러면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를 빼 놓을게요.
네. 빼놓고 한 시간 있다가 다시 게이지를 꼽아서 얼마 정도 바람이 빠졌는지 같이 확인해 볼게요. 요건 청테이프 붙인 거예요. 네, 한 시간이 됐습니다. 일단 외관상으로는 음, 괜찮아요. 네, 빵빵해요. 그러면은 압이 얼마나 빠졌는지 이렇게 꽂으면 아무래도 처음에 좀 새는 게 있겠죠. 꽂았을 때. 빨리 해볼게요. 네, 어떠신가요? 음, 거의 사십에 근접해요. 아까 전에 사십에 딱 맞춰서 넣었었는데 거의 아주 조금, 아주 조금 바람이 빠졌네요. 네, 빵꾸 났을 때 청테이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박스 테이프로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네, 청테이프 생각보다 잘 버텨줬네요. 네, 다시 뜯어서 청테이프 떼고 테이프를 다시 붙여볼게요. 네, 지금 빼봤는데 잘 붙어 있어요. 꼭 같이 늘어났다가 같이 수축한 것 같이 전혀, 네, 어디가 바람이 샌 흔적도 안 보이네요. 음, 괜찮은데요? 그러면은 청테이프를 떼고, 청테이프를 떼고 스카치 박스테이프. 박스테이프는 면적이 좀 넓어 가지고선 좀 괜찮겠죠? 예, 테이프를 떼니까 이 튜브에 보면은 좀 지저분한 거 이렇게 붙어 있는 것들도 같이 깨끗하게 떨어졌어요. 네, 보이시나요? 여기 빵꾸난 자국. 이번에는 스카치테이프. 스카치 테이프를 한번 붙여볼게요. 또 처음과 같이 바람을 충분히 빼고, 좀 물었죠? 잠깐만요. 테이프를 다시 뜯어서 붙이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붙였어요.
그리고 다시 똑같이 사십 피에스아이를 넣어놓고 한 시간 후에 얼마나 빠졌는지 다시 한번 또 체크를 해볼게요. 어, 여기 조금 지저분하게 구멍이 이쪽에 나 있으니까 이쪽은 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제대로 하라고요? 네, 그럼 다시 붙일게요. 네, 제대로 했습니다. 네, 빵꾸는 여기 나 있어요. 다시 바람을 넣고 한 시간 후에 다시 체크를 해볼게요. 네, 사십까지 넣어봤어요. 요거는 박스 테이프로 붙인 거고요. 한 시간 있다가 똑같이 바람이 얼마나 빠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박스 테이프를 붙인 지 또 한 시간이 됐습니다. 일단은 만져볼게요. 음, 얘도 큰 어떤 뭐 바람이 빠졌다라는 걸 잘 못 느끼겠는데요. 테이프가 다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한번 찍어 볼게요. 네. 네. 요것도 청테이프랑 비교했을 때 거의 비슷하네요. 음, 테이프류가 다 되나봐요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스카치테이프. 스카치테이프는 아마 면적이 좀 적어서 요거는 좀 빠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일단은 바람을 빼고 요 스카치 테이프를 한번 스카치 테이프를 한번 발라볼게요. 네, 튜브를 꺼내봤어요. 지금 여기 보이시면은 가운데에 이쪽에 흔적이 보이죠? 빵꾸난 흔적이. 그런데 바람이 샜으면 이 옆으로 하얗게 어떤 뭐 바람이 샌 라인이 보여야 되는데 전혀 보이질 않아요. 그냥 깔끔하게 붙어 있어요. 바람이 안 샌다는 얘기네요. 음, 저도 자전거 오래 탔지만 이 정도로 테이프가 효과가 좋을 줄은 몰랐어요. 그러면 요걸 떼내고 스카치 테이프를 한번 붙여볼게요.
붙어있는 것도 되게 잘 붙어있네요. 네, 되게 잘 붙어있어요. 아마 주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조금 열이 나겠죠. 열이 나면은 얘네들이 더 견고하게 붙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뗄 때 좀 깨끗하게 떨어지진 않네요. 조금 지저분하게 떨어지네요. 네, 조금 테이프 자국이 좀 남네요. 이렇게 깨끗하게 떼어내고 다시 한번 스카치 테이프로 해볼게요. 뭐 박스 테이프도 그렇고 스카치 테이프도 그렇고 이 정도 붙여도 충분히 주행은 가능할 것 같아요. 물론 지금 이제 바람을 넣어놓고 타보지는 않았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로 밀폐력이라고 그러나요? 이게 괜찮다 그러면은 충분히 할 것 같아요. 지금 스카치 테이프로 가로로 붙일지 세로로 붙일지 고민을 하다가 세로로 붙였어요. 지금 단단하게 네, 붙였어요. 펑크난 부분은 이쪽이에요. 보이시죠? 네. 이 상태로 또 바람을 넣어놓고 사십에 맞춘 다음에 한 시간 있다가 다시 한번 체크해 볼게요. 네, 바람을 넣었습니다. 사십까지 넣었고요. 은근 힘드네요. 네, 스카치 테이프로 사십까지 넣고 한 시간 있다가 다시 한번 바람이 얼마나 빠졌는지 안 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드디어 한 시간이 됐습니다. 스카치 테이프고요. 음, 안 만져봐도 알 것 같죠? 네, 완전히 그냥 빠져버리네요. 완전히 그냥 빠져버렸고, 한번 열어볼게요. 아무래도 면적이 좀 넓게 잡아줘야 되는데 넓게 잡아주질 못해 가지고선 옆으로 아마 저쪽으로 샌 것 같아요. 옆으로, 짧은 쪽으로 이렇게.
아마 엠티비 같은 경우에는 쉽게 될 텐데 로드는 한 백 이상 들어가잖아요. 백 피에스아이 이상 들어가니까 로드 쪽은 아마 좀 빠지지 않을까. 일반 테이프로도 했을 때. 그래요. 이거는 로드 쪽은 실험을 안 해봤으니까 정확히 말씀은 못 드리는데, 그래도 안 빠, 그냥 두는 것보단 낫겠죠. 떼어지긴 떼어지겠죠. 네, 그냥 처참하네요. 그냥 너블너블 돼요. 아마 늘어나면서 얘가 한 방향 쪽으로만 좀 뭐라 그랬죠? 그러니까 이 가로 쪽도 면적이 넓었으면 됐을 텐데 이게 그냥 길게 돼 있으니까 한쪽 방향으로만 늘어나서 그냥 그 바람이 빠져버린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은 음, 이렇게 봤을 때 청테이프, 처음에 청테이프 했을 때보다 박스 테이프로 했을 때가 좀 더 나았던 것 같아요. 아주 미세한 차이가 났지만 그 아까 처음에 보셨, 보신 것 같이 그 구멍난 부분에 옆으로 뭐 바람이 지나간 흔적이라던가 옆으로 뭐 샌 자국이 전혀 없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박스 테이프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미세하게, 미세한 차이로 청테이프. 그리고 아마 면적을 좀 겹쳐 가지고선 이 폭을 갖다가 옆으로 늘려 가지고선 붙였으면은 어떻게 될지 조금 얘도, 음, 궁금해요. 그런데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박스 테이프하고 청테이프하고 일반 스카치 테이프 요것만 할게요. 그리고 박스 테이프가 조금 더 접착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, 일반 스카치 테이프보다. 물론 붙이실 때는 그 면에 좀 지저분한 거를 어느 정도 좀 그 닦아 주시고선 그리고서 붙이는 게 낫겠죠. 안 그러면 이렇게 먼지 묻듯이 이렇게 그냥 아예 접착력이 떨어져 버리니까, 아까 전에도 제가 살짝 닦긴 닦았었는데, 네, 테이프 충분히 가능합니다. 주행도 가능할 것 같아요. 뭐 한 시간 정도, 한 시간 정도에서 뭐 바람이 거의 안 빠질 정도면은 충분히 이동할 수가 있고, 정비가 제대로 된 정비를 할 수 있겠죠. 뭐 더 안 빠진다 그러면 더 좋은 거고요. 임시방편으로 패치가 없다 그러면은 스카치 테이프, 뭐 산에서 갑자기 빵꾸가 났는데 누구한테 박스 테이프나 스카치 테이프를 뭐 구하기도 좀 웃기지만, 도로 주행을 하다가 그냥 문방구나 가게 가가지고선 박스 테이프로 임시방편으로 막고선 주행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네, 써보신 분들이 뭐 테이프를 어떤 테이프를 써서 뭐 주행을 했었다 이렇게 저도 얘기만 듣고 테이프를 직접 붙인 적은 처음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만족스럽네요. 청테이프랑 박스테이프 전혀 빠지지도 않고요. 그러니까 어디 멀리 가셨을 때 패치가 없을 때 테이프를 구하셔가지고선 면을 깨끗하게 닦은 상태에서 테이프를 붙이고선 주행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. 네, 면적이 좀 넓은 애들 있죠? 이렇게 얇은 거 말고 면적이 넓은 테이프라고 하면은 제가 보기에는 다 가능할 것 같아요. 꼭 이 테이프가 아니더라도, 이 두 가지 테이프가 아니더라도 면적이 넓은 애들 있죠? 이 정도 폭이 되는 그런 테이프들은 다 주행이 가능할 것 같다. 네, 오늘 결론입니다. 재밌네요. 저도 얘기만 듣고선 아, 가능한가? 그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직접 눈으로 보니까 재밌네요. 네, 어쨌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